안녕하세요. 여기가 집이네요, 그죠?
네. 여기서 나가가지고 여기 같이 있는 거예요. 그 담벼락을 타고 내려간 듯?
일로 내려갔는데 1층 주민분께서 후쳐냈어요?
예. 예.
어디로 후쳐냈어요?
저 봤고요.
밖으로 일로 후쳐냈다.
예, 이게 방앗간
후쳐내는 걸 직접 보셨어요?
저는 못 봤어요.
그럼 1층 주민분이 누구신데요?
저기 앞에 이발사 아저씨.
이발사 아저씨.
예.
사람이 계시나? 여기 사람이 안 계시네요.
여보세요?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 그때 당시의 상황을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, 예.
방앗간 그 정문으로 빠져나갔어.
그 뛰어가서 혹시 어디로 갔는지 혹시 보셨나요?
그때는 나가 확실히 못 봤습니다. 예.
그래요, 알겠습니다. 한번 찾아볼게요.
예, 예.
뒷문도 열려 있었고. 잠시만요. 여기를 비추고 있는 CCTV가 계십니까? 그때 당시에 좀 CCTV를 좀 도와주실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.
쟤 맞아요.
오, 맞아, 맞아, 맞아.
쟤 맞아요.
저렇게 쬐끔해서
수고하세요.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갔는지가 문제다, 그죠? 여기서 멀리 가진 않았을 거거든요.
그러니까요. 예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.
혹시나 한 번씩 고양이가 여기 오긴 오나요?
요런 고양이는 안 보이던데.
제가 혹시 몰라서 그런데 여기 한 번만 좀 이렇게 좀 둘러보고 나가야 될까요?
봐봐. 둘러봐.
감사합니다. 자, 한 번만 둘러보고 나갈게요. 감사합니다. 아, 여보세요? 지금 잠시만요. 잠깐만요. 그 현장으로 바로 갈게요.
여기 안에 있어요.
에?
<laughs> 여기서 울고 있었어요.
복실이가 여기서 울고 있었어요?
여기 문 앞에서 울고 있었는데 저기로 갔어요. 근데 어디로 갔는지 못 봤어요.
잠깐만, 절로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아이고, 다행이다.
아, 다행이다. 좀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잠깐 들어오세요.
갈까요?
찾았어요, 찾았어.
예.
집사님 보세요.
예. 맞아요, 맞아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 아가, 아이고.
포획틀 설치해놓고 조금 조용히 좀 기다렸다가 그래도 안 되면 이제 강제 포획을 하는 걸로.
예.
아직 소리는 안 내죠?
예.
좋아하는 음식 한번 줘보실래요? 제가 위에 설치하고 올게요.
네.
그냥 아무것도 안 하셔도 돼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네. 기다리고. 아이고, 진짜 감사합니다.
아유, 일단 잡힐 때까지 조금 기다립시다. 한 1시간 기다려보고 안 되면 강제로 할 거예요.
예.
건물에 들어가서 발견되는 건 진짜 잘 없어요. 이거는 평소에 집사님이 복을 많이 짓고 다니셨으니까 진짜 이것도 정말 운이고 복이에요.
예.
진짜.
들고 다녀요.
진짜.
완전 좋대, 내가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목사님, 제 고양이가
네.
<laughs> 열에 지금 숨어 있거든요.
여기 안에 있어가지고
그래가 이제 저쪽에 위에 포획틀 좀 설치해 놓고 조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
예. 아, 그래요?
예.
여기가 겁먹으면 안 돼서.
그러면 저는 올라가도 되나요?
네, 올라가셔도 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, 일 보시.
예, 조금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 목사님. 안 내려오네.
지금 냄새 슬슬 맡을 텐데 조금 기다려 봅시다.
예.
살짝만 들게요.
예, 거기 있어요. 예. 아이고, 아이고.
여기서 그냥 지켜보고만 계세요.
네. 네, 네.
아셨죠? 올라갑시다. 앞으로. 집사님이 먼저 앞으로 가면 제가 뒤로 빠져나오는 걸 제가 잡을게요. 조금만 더 해봅시다. 야, 네가 내려와야 끝이 나. 내려와야 끝이 나. 내려와요. 내려와봐요. 옳지. 오케이. 끝났어요. 끝났어요. 어이야. 우선 요거만 하나만 좀 챙겨주세요.
아이고, 이거 그러지.
억울하다. 그치. 집에 왔다? 집이다.
괜찮아, 괜찮아. 아이고, 난리 났네.
잠깐 조심, 조심.
아이고 정말 감사드려요.
고생했어요.
아, 고생하셨어요.
진짜 고생했어요.
아유, 고생하셨어요. 아이고,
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아유, 아유.
아이고 너무 감사드려요.
애기 한번 봐주세요.
네.
어떤가? 고생했다.
아이고 내 새끼 고생했다.
<laughs>
아이고 몰래
고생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 이제 앞으로 나쁜 일로는 만나지 맙시다. 아시겠죠? 좀 부탁드릴게요. 예, 가보겠습니다. 예.